안녕하십니까. 동경일본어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히라가나, 한자로 배우는 히라가나. 자, 한자에 대한 중요성을 히라가나부터 차근차근 쉬운 자부터 정복해 나가자, 이런 데 목적이 있다고 그랬죠. 자, 이제 그 아부터 이제 쭉 이어서 나오는데요. 오늘은 야, 유, 요를 하겠습니다. 중간에 글자가 있는 게 있는데 다섯 자죠. 그래서 50음도가 되는데, 여기서 중간에 들어간 거는 지금은 이제 고어로서 안 쓰는 글자이기 때문에 현대 쓰는 글자만 하겠습니다. 이제 같은 형식으로 일단 한자를 알아봐야 되겠죠. 자, 쓰는 순서 잘 보시고요. 자, 펜이나 이렇게 그 노트에다가 놓고서, 제일 좋은 건 한자 노트 좋다 그랬어요. 차분하게 글자 모양도 따라 써보시기 바래요. 자, 공책을 갖다 놓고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첫 획입니다. 다음에 내려긋고, 자, 여기서 나중에 세 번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거는 천자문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끼야, 어조사야 이런 자예요. 다음에 이제 가운 내려긋고 이렇게 이제 필순을 봤을 때 내려건 다음에 해도 되고요. 안에 근 다음에 내려긋고 꼭 안에 한 다음에 막아야 됩니다. 여기 말미암을 유자예요. 자유할 때 쓰이는 자고요. 다음에 이쪽에다가 끝에다가 이제 중간에 띄워놓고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더블여자라는 건데 약자로 쓰이는 자예요. 자, 일본 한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약자. 이렇게 가로로 긋고 내려근 다음에 요걸 한 번에 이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까지. 그리고 가운데를 마지막에 이렇게 길게 해서 이런 형태를 만드시면 돼요. 야유요의 한자죠. 자, 여기서 이제 그 초서체로 변해서 이렇게 나왔다는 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요. 자, 이 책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글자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이건 초서체에서 나온 거예요. 보통 연결이 많이 되는데 지금 우리가 그 활자체로 쓸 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탁 찍어서 이렇게 넘어오죠. 이렇게 하고 연결해서 써도 되지만은 끊어서 그냥 이렇게 내리시면 되죠. 이야, 복모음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 부분에 여기 돌아간 게 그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원래 한 번 더 돌아오죠. 이제 글씨체로 봤을 때는. 자, 이렇게 내려갔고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넘어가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보면 이런 형태를 이루죠. U. 자, 이제 역시 마찬가지 비슷하죠. 이렇게 그은 다음에 내려오면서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자, 이렇게 이런 형태를 띄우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야, 유, 요가 됐어요. 이제 보통 그 우리가 글씨를 쓸 때 보통 잘 못 쓰는 분도 있고 선천적으로 또 재능이 있어 잘 쓰는 분도 있지만은, 자, 일본어를 배우면서 특히 동양에서는 글씨를 좀 예쁘게 쓴다는 거는 굉장한 장점이다. 내가 가지 않는 곳에 내 글씨가 감으로써 나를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즘은 이제 세상이 변하니까 자꾸 이렇게 흘러가니까 좀 퇴색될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도 일본에서는 이런 문화가 굉장히 발달돼서 일상 생활에서도 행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런 뭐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다도 서도 이렇게 해서 차 마시고 글씨 쓰고 이런 거를 굉장히 상류층 문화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쓰는 것 자체도 이렇게 처음부터 히라가나 단계부터 이렇게 밟아 나가시다 보면은 한자도 익히고 나중에 이게 어차피 우리가 시험을 보거나 또 책을 보거나 할 때 다 나오는 한자들이죠. 일상 한자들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 나가시면 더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 덮어놓고요. 어조사야, 말미암을 유, 더블 여자예요. 여자인데 약자로 씁니다. 원래 자를 쓰면은 한번 써볼까요? 그래도 재밌죠, 그쵸? 일반적인 영상하고는 좀 다를 거예요. 이 모필로 이렇게 해서 글씨를 이렇게 쓰는 거. 자, 자, 이렇게 여러분들 캘리그래피도 많이 관심 가지시죠? 캘리그래피랑 뭐 별반 다를 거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펜으로 하느냐, 이렇게 털 달린 붓으로 쓰느냐, 어차피 필기 도구는 똑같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익숙하지가 않으면 다루기가 어렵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그 노트에다가 이렇게 일반 대학 노트 말고 한자 노트를 사다가 꼭 하시는 게 좋아요. 넓은 칸에다가 이 자가 이제 그렇게 연습하시면 글씨 모양도 예뻐지고 또 한자도 같이 하고 뜻도 같이 음과 뜻을 같이 그 익힐 수가 있죠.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원래 자가 이런 자가 그 약자로 되면 이렇게 써요. 우리도 이런 거 써요. 그러니까 일본 한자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라고 제가 당부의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이제 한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쪽 윗부분에다가 좀 설명을 드릴까요? 한자는 자, 이제 쉬운 글자로 할게요. 한자의 삼요소. 한자를 자꾸 왜 강조를 하느냐, 왜 그 일본어 한다며 그냥 히라가나나 하면 되지 이렇게 한자를 자꾸 얘기하냐. 그런데 이런 일반적인 교재에 자, 이렇게 보면은 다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예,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잘 보이시면 한자랑 같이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자를 그 피해 갈 수가 없는 난공불락이다. 이제 처음에는. 근데 이제 어차피 정복은 되겠죠. 자, 그러면 한자에 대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한자는 일본어를 기준으로 봤을 때도 독음과 이제 그러니까 훈독이 있고 음독이 있죠. 훈독은 앞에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뜻 부분으로 읽어지는 이 한자를 뜻으로 읽느냐 음으로 읽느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이제 이해를 하실 거는 한자만 가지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쓰는 그 학교 다닐 때 배운 그런 한자랑 똑같습니다. 쉬운 걸로 할게요. 자, 이것도 일본어에 나오는 한자니까 이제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의 글자가 있죠. 요거는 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읽을 때 지라고 읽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있고 형태가 있죠. 그 다음에 음 부분이 있어요. 지라고 읽어요. 그 다음에 앞에 뜻 부분은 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동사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지로 읽어질 때가 있고 알다로 읽어질 때가 있다. 형태는 똑같다. 그렇지만은 이게 한자를 쓰는 한자 문화권에서는 이게 없어도 이자만 가져도 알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라는 거를 한중일이 공통으로 다 씁니다. 물론 동남아 쪽 가도 한자, 저기 베트남 이런 데 가도 다 한자 문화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문자는 힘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일본어를 하면서도 이런 한자 한자가 가진 형태를 이렇게 챙겨 나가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형, 음, 의를 같이 외우시면 되죠. 자, 시로 이렇게 이제 알다라고 읽을 때도 있고, 쇼치시마스 할 때 알다, 이 지 소리 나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같이 공부를 하는 게 좋죠. 그리고 이제 명사형이 있고 형용사형이 있고 동사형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보통 명사 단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쓰는 그 단어랑 일본이 쓰는 단어랑 거의 비슷한 게 굉장히 많아요. 거의 흡사한 게 많아요. 한두 가지 정도 그 일본식 한자라고 해서 쓰는 거 이외에는 거의 우리가 쓰는 단어, 이제 명사형 단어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말씀드린 이 부분 있죠. 이렇게 세 가지로 한꺼번에 다 공부를 하는 게, 그래서 훈독을 할 때, 음독을 할 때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야, 유, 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